오늘 제작 발표회는 홍종찬 감독님과 배우 우도환, 이유미, 오정세, 김해숙 씨 모시고 유쾌하면서도 따뜻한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한 분씩 모셔서 포토타임부터 시작합니다. 자, 먼저 이분의 변신 저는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세상을 부유하는 플랑크톤 같은 남자 해조 역의 배우 우도환 씨를 모십니다. 와우! 오늘 너무 멋진 의상을, 예, 스스로 빛을 내는 의상을 입고 오셨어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끝쪽에도 기자님들이 계십니다. 자, 섹시한 나쁜 남자와 연민을 자극하는 공허남을 넘나드는 인생 연기 선보이죠. 먼저 섹시한 미소, 나쁜 남자 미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죠. 평소에 이제 나쁜 남자 미소를 지어볼 일이 없죠, 별로. 자, 그래도 지어주셔야 돼요, 오늘 제작 발표회라. 자, 그렇죠. 이번에는 방랑자의 고독한 눈빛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마침 가을이에요. 도환 씨, 이겨내세요. 네. 오른쪽, 그리고 왼쪽입니다. 아, 멋집니다. 가을가을하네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세상에서 가장 불운한 예비 신부 재미 역의 배우 이유미 씨입니다. 자, 결혼식을 앞두고 느닷없이 찾아온 해조와 기구한 여행길에 오르는 또다시 인생캐를 만드는 이유미 씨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비 시청자분들과 기자님들께 사랑스러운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우리 재미 왼쪽 끝, 그리고 오른쪽 끝. 긍정 에너지 넘치는 재미표 미소도 좀 부탁드릴까요? 재미표 미소. 벌써 재밌죠? 네. 정면, 오른쪽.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이유미 씨였습니다. 자, 다음은 언제나 정말 믿고 보는 명품 배우죠. 신부를 잃어버린 순애보 신랑이자 종갓집 5대 독자 어흥역으로 돌아온 오정세 씨입니다.
오정세 씨가 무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재미바라기 오정세 씨 반갑습니다. 명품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요. 네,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늘 명품 연기를 선보이는 오정세 씨인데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재미바라기 순애보 미소 한번 부탁드릴까요? 나는 재미만 바라보는 재미바라기. 정면, 오른쪽, 그리고 왼쪽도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정세 씨. 네. 정면, 왼쪽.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 역시 비범합니다. 이분이 작품에 나오면 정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죠. 어흥이 호랑이 어머니 범호자 역의 배우 김해숙 씨입니다. 네. 아, 역시 등장부터 압도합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김해숙 씨의 모습인데요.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번에 종갓집 종부의 역할인데 엄근진, 엄격, 근엄, 진지한 모습 한번 부탁드릴까요? 카리스마입니다. 그렇죠! 아, 화면을 뚫고 나오는 김해숙 씨의 모습, 오늘 사진을 뚫을 예정인데 반대쪽으로도 한번 돌아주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완벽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화면을 보시고 온화한 미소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범호자 여사의 온화한 미소, 오른쪽, 정면, 왼쪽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불행 속 서로의 행복이 되어줄 재미와 해조, 방랑하는 이들의 끝 사랑 로맨스로 완성할 우리 우도환 씨와 이유미 씨 모시겠습니다. 네, 아, 오늘도 방랑길에 오르나요? <laughs> 아, 지금 캐릭터의 모습이군요. 그 상태로 그러면은 한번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 시선 왼쪽입니다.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해조와 재미의 다이내믹한 방랑길을 따라서 유쾌하게 웃다 보면 어느새 코끝을 찡하게 만들어줄 두 분인데요. 다정한 포즈도 좀 부탁드릴까요? <laughs> 네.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 두 분 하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 미스터 플랑크톤에서 다양한 관계들을 보여줄 텐데 이번에 상극 케미 한번. 아, 바로 나오네요. <laughs> 상극 케미. 아, 좋습니다. 정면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좋습니다. 두 분 무대에 계시는, 예, 그동안에 우리 어흥 씨를 모셔서 3인 촬영. 자, 우리 오정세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해조와 재미 그리고 어흥의 특별한 케미스트리 빼놓을 수 없는 관전 포인트죠. 아주 귀한 쓰리 샷입니다. 자, 세 분 일단 가볍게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세 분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들의 여정, 종착지가 궁금한데요. 자, 세 분 관계를 표현할 수 있는 엇갈린 하트 한번 가볼까요? 세 분의 관계를 한 번에 알 수 있는. 자, 지금 엇갈린, 제대로 엇갈렸네요. 네. 정면 봐주시죠. 왼쪽 끝쪽, 오른쪽 끝쪽. 자, 세 분의 관계가 한눈에 보이고 있죠. 환한 미소 부탁드립니다. 세 분. 네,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자, 세 분 그 자리에 계시는 상태에서 범호자 역에 우리 김해숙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 네 분 단체 촬영 진행합니다. 네, 가까이 서주시고요. 시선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홍종찬 감독께서 연출 인생 가장 복받은 캐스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밑보배들의 갓벽한 시너지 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분? 네. <laughs> 다양한 하트가 나오고 있죠. 네, 왼쪽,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굉장히 또 새로운 하트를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
두 분, 두 분도, 예, 좋아요. 우리 유미 씨가 또 뭔가 새롭게. 그러면 도환 씨랑 오정세 씨는 볼하트를 갈까요? 양쪽에서 끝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면, 왼쪽. 이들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한지 지금 느껴지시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종찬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놀라운 연출로 많은 매니아를 가지고 있는 우리 홍종찬 감독님 무대 오르셨고요. 자, 다섯 분 가까이 서셔서 중앙부터 봐주시죠. 왼쪽 끝쪽입니다. 시선. 그리고 오른쪽 끝쪽. 다섯 분 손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자, 지금 미스터 플랑크톤을 기다리고 있는 전 세계 우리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하나 둘 셋을 외치면 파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플랑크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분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흘러가는 대로 살아온 플랑크톤 같은 남자 해조, 그리고 온기를 나눌 가족이 간절한
운동을 안 하는 게 저한테는 또 되게 어려운 관리이기 때문에 운동
우리 좀 전에 사진을 봤는데 운동을 안 했다고요?
네.
저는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누가 봐도 오정세 씨는 열심히. 예.
영희하고.